자, 오늘은 곡선의 관찰, 어, 이런, 이런 곡선 형태, 이런 곡선 형태의 관찰까지 쭉 갈 거예요. 어, 이런 걸 그릴 때도 여기서 지금 이 사물에서 직선보다는 곡선이 훨씬 많습니다. 자, 직선은 이런 데, 이런 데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또는 바닥일 수도 있고, 나머지는 다 곡선이에요. 거의, 거의 다. 곡선의 관찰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우리 어, 사물에서 우리 인간의 신체, 얼굴 다, 다 곡선이죠. 전부 다 곡선이죠. 그래서 곡선의 관찰까지 가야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은 우리가 그림을 배우는 과정에서는 직선, 직선, 삼각형을 기본으로 한 직선의 관찰력이 먼저 완성이 된 다음에 곡선으로 가야만이 그림이 어, 틀리지 않습니다. 형태가. 삼각형을 제가 여기다 그려놨죠. 미리 그려놨는데, 자, 삼각형을 기반, 기본으로 한 직선의 관찰이라는 것은 이렇게 세 개의 점을 관찰하는 거죠. 이것까지는 저번 시간에 했어요. 그런데 어, 이런 하트 모양이 있을, 있을 경우에도 있을 경우에도 그 이, 이 모양을 이렇게 직선화시켜서 관찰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직선화 시켜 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하고 여기 포인트를 이렇게 삼각형을 두 개로 나눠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맨 첫 시간에 연습했던 이런 세 개의 점을 연결하는 것을 수직 수평선을 이용해서 수직선과 수직선과 수평선을 이용해서 직각 삼각형으로 이 기울기를 파악하는 것, 이것이 기본이고, 이 기본, 기본 이후에 곡선이 올라가는 겁니다. 네. 그것까지 연습을 했고, 그런데 자, 직선에서는 이 삼각형은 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기울기라 그랬어요. 기울기, 각도. 어. 이 기울기 세 개만 파악하면은 삼각형은 그냥 다 그릴 수 있다 이거죠.
음, 그리고 뭐 사람의 얼굴이든 동물의 얼굴이든 간에 좀 거의 모든 사물들이 삼각형 하나 가지고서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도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하면 이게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어쨌건 뭐 사각형도, 사각형이라는 것도 어, 삼각형 두 개가 모인 거죠. 사각형도 이런 식으로. 어쨌건 삼각형이 면의 기본이라고 그랬고, 자, 근데 곡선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기울기 각도가 아니라 새로운 기울기가 아니라 새로운 기본적인 요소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R값이라는 겁니다. R값. R값은 radius라고 반지름을 의미합니다. 자, 애플이, 애플이라는 회사가 스마트폰 때문에 삼성의 그, 어, 침해 소송, 디자인 침해 소송을 벌였을 때 가장 자주 등장했던 게 바로 R값이에요. 어떤 R값이냐? 이겁니다. 여기 돌아가는 원이 이만큼이냐 이만큼이냐 문제입니다. 휴대폰에서 이만큼이냐, 반지름이 이만큼의 반지름이 돌아가는 원으로 이게 돌아가느냐, 여기서는 반지름이 이만큼이죠. 여기서는 반지름이 짧고, 바로 이 반지름의 길이가 R값인데 뭐 이것을 똑같이 해버린 거죠. 애플, 애플폰하고 삼성이 똑같이 만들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R값의 수치를 변경을 하면은 그것은 침해가 안 되지만 이 R값의 수치가 같으면 디자인 침해가 된다 이거죠. 근데 이 R값을 아마 바꿨을 것 같아요. 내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바꿨다 하더라도 애플에서 어, 트레이드 드레스라는 걸 가지고 나옵니다. 비슷하게 만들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비슷한 풍으로 느껴지게끔 하지 말라는 건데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트레이드 드레스 걸리면 그냥 안 걸리는 게 없어요. 어쨌건 넘어가고요. 이게 R값인데 반지름이, 자, R값, R값, 음, R값을 여기 지금 제가 미리 이거 오전에, 오전에 수업했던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은, 자, 다시 좀 크게 그려드릴게요. 우리가 이런 하트를, 하트라는 곡선을 그릴 때 처음에 직선으로 파악을 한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어, 여기서 가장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는 이런 점이라든가 이런 꼭지점, 이런 것들은 굉장히 그 다음에 수평선을, 수평선이 내려왔을 때 가장 먼저 닿는, 닿는 지점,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됩니다. 곡선을 파악할 때. 이런, 여기는 왜 포인트가 되냐면은 수직선을 가, 수직선이 접근했을 때 가장 먼저 달라붙는 지점, 이런 것들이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자, 이 포인트도 제가 왜 여기를 잡았냐면은 수평선이 내려왔을 때 가장 먼저 붙는 지점 여기네요. 자, 여기서도 수직선이 접근했을 때 가장 먼저 닿는 지점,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직선화 시켜보면은 여기에 직각삼각형이 하나 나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곡선을 직선화 시켜서 한번 파악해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는 뭐예요? 여기하고 여기를 만나게끔 하는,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한 기울기죠. 중요 기울기, 아마 중요도라는 넘버원입니다. 이게 이 하트를 파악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기울기라는 거죠. 요게 두 번째 중요한 기울기라면 이 정도, 이거 이거 이 기울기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언덕을 만드는. 세 번째면은 뭐 여기다가 기울기를 어떻게 할 수는 없죠. 여기는 이 정도 기울, 이 정도, 이 점하고 이 점을 연결시킨 거. 이 세 개가, 이게 중요도가 이 번, 이 중요도 삼 번, 이 정도, 이 세 가지 정도의 중요한 기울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삼각형의 기울기를 파악했던 방식으로 특히 직각삼각형을 활용해서 이 기울기를 먼저 샥 한번 느껴보, 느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이 중요한 포인트들을 잡아놓고, 사실 이거 삼각형만 잡아도 돼요. 이거, 이거. 이거 하나만 정확하게 잡아놓는다. 이 지점과 이 지점과 이 점을 정확하게 잡아놓는다. 그러면 이건 거의 안 틀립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자기가 찾을 수 있는 삼각형을 딱 하나만 정확하게 그려도 기울기가 이렇게 틀어지진 않는다는 것이고, 자, R값으로 들어갈게요. R값이 반지름인데 곡선에서 R값은 작은 순서로 파악을 합니다. R값이 작은 순서로 파악을 한다. 무슨 얘기냐면은 R값이 작다라는 것은 반지름이 짧은 걸 말합니다. 즉 이거보다는 이 반지름보다는 이 반지름이 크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하트 모양에서 이 하트 모양에서 검정색으로 합시다. 퀴즈를 해볼까? <laughs> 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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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값이라고 했어요. 이게 반지름. 원이 돌아가는 거죠. 얼마만큼 이게 급커브냐, 완만한 커브냐의 문제예요. 급커브와 완만한 커브를 관찰을 할 때 원의 크기로 관찰하는 겁니다. 원의 크기로. 작은 원이냐 큰 원이냐예요. 반지름이 짧으냐 기냐, 이걸로 한번 곡선의 모든 곡선을 파악을 해보는 눈이 필요해요. 예, 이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게 그 곡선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필요합니다. 자, 이 하트에서 R값이 가장 작은 부분이 어디예요?
자, 하트의 왼쪽.
왼쪽.
네.
그렇죠. 하트에서 왼쪽 봉우리예요. 왜냐면 이 전체 이 곡선 중에서 여기가 가장 급하게 급커브란 말이에요. 급커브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R값이 어떻게 되냐면 바로 이 정도의 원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 정도의 원이. 자, 그 다음 R값은 여기에요. 이 정도의 반지름이 여기에 들어가요. 여기에. 그런데 이 두 개의 원이 에, 이 하트에서 중요 부분이 여기 이게 돌아가는 부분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자, 이 점, 이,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해 봅시다. 이렇게 연결했어요. 그럼 보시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비슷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원이 세 개가 들어간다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큰 거, 중간 거, 작은 거가 들어간다고 상상을 해봐요. 그러니까 이 원은 뭐냐면은 이, 이 지름의 절반 정도, 이 반지름이 여기서는 거의 지름이 되는 거죠. 자, 이 상상이 어, 이 상상을 하면서 이 하트를 그리는 거하고 이 둥근 원을 세 개를 상상하지 않고 그리는 거하고는 정확도에 있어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이제 음, 나머지 부분을 좀 지울 테니까 한번 해보시고, 자, 이것까지 한번 더 해봅시다. 이왕 R값이 나온 김에. 자, 여기서부터 이 구간이 있죠. 이 구간. 이 구간의 R값이 굉장히 크죠. 반지름이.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그죠? 이 정도의 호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호라는 건 이제 원의 일부분을 호라고 합니다. 피자 조각, 피자 한 조각. 그러니까 이 정도의, 이 정도 큰 피자 조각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 곡선이. 그래서 이 큰 원과 이 작은 원이 비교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원이 더 완만하고 이 원은 더 급하게 돌아간다 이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쪽으로 쭉 오면서 R값이 계속 변하죠. 계속. 그 변한 거를 원을 다 그려볼 수는 없어요. 다 그려볼 수는 없고, 예를 들어 여기서도 여기서부터 이 정도까지는 한번 R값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 곡선은 이 정도 큰 원의 한 일부분이라는 얘기죠. 이 정도. R값이 굉장히 크죠. 네. 이 곡선은 여기를 중심으로 따졌을 때 이 정도의 피자란 얘기죠. 이 정도의 피자의 부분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걸 호라고 그래요. 호. 원의 일부분을 호. 자, 이제 좀 지워볼 거예요. 자, 지우고 하트만 남깁니다. 다시. 이게 우리가 곡선에서 곡선에서 관찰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게 꼭 그렇게 이렇게 복잡하게 관찰을 해야 되느냐? 근데 R값을 무시하잖아요. 이 삼각형, 삼각형을 정확하게 그리는 것보다 곡선이 들어간 형태가 훨씬 어려워요. 그걸 몇 배 어렵냐로 하긴 참 어려워요. 한 이십 배 정도 어려울 것 같아요. 이십 배. 그 정확성을 파악한다는 거예요. 그 곡선의 정확성을 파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지름을 이용한 얼마만큼 큰 원이 거기에 자리 잡는가라는 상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곡선의 기본값은 R값이에요. 직선의 기본값은 기울기입니다. 각도. 그것으로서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 자, 지금 그리기 시작해 보시고,
어떻게 보는 대로 보이는 대로.
그 다음에 이제 이왕 한 김에, 이왕 한 김에 이 R값과 관련돼서 저번에 투시, 저번 시간에 빠진 분들이 여기 많아서 <laughs> 저번 시간에 투시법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렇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쩔 수 없어.
자, 투시법의 기본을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투시법에 대해서는 투시법에 대해서는 음, 제 유튜브 강의가 있는데, 투시법이라는 것은 울타리에 말뚝이 이렇게 쭉 박혀 있을 때 또는 기차, 기찻길이 이렇게 있을 때 멀어지는 것이 작아 보인다라는 그런 간단한 원리죠. 멀어지면 작아 보인다. 근데 멀어지면 왜 작아 보이느냐는 거죠. 그거는 우리 눈이 우리 눈이 어, 작은 눈으로 어, 다양한 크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 뭐냐면은 수정체에서 굴절을 통해서 형태를 인식한다는 것이죠. 여기가 망막이죠, 망막. 그래서 굴절을 통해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똑같은 촛불이 있어도, 자, 거기서 보시기에는 촛불이 이렇게 있지만 여기도 촛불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가까이 있을 때는 어, 이 촛불의 전체 크기가 망막에서 이 정도의 면적을 차지하게 돼요. 이게 형태가 꺾어지니까. 그런데 멀어지게 되면은 각도가 줄어들어요. 이렇게 줄어들게 되죠. 여기서 각도가 줄어들게 되면 여기서도 각도가 줄어듭니다. 이렇게. 그래서 더 작은 각도를 차지하게 돼요. 똑같은 크기가, 이게 우리 인간의 눈이기 때문에 그래요. 들어오세요. 똑같은 크기가
차 우리 차예요?
에, 강의 중지 될 거예요.
예?
예, 빨리
언제 다시?
중지했어? 다시 자. 그래서 똑같은 크기가 가까운 데 있으면은 각도가 커지고, 여기, 여기가 수정, 수정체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가까이 있으면은 각도가 커진 상태로 인식을 하게 되고, 똑같은 크기라도 얘가 멀리 있게 되면은 각도가 작아진 채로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더 좁은 지역을 차지하게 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눈에, 우리 인간형의 에, 눈의 구조를 가진 모든 동물의 눈에는 이건 이런 공식이 존재합니다. 사물의 크기는 우리 망막을 차지하는 면적이에요. 우리 망막에 얼마만큼 크게 인식되느냐의 문제라, 문제일 뿐인 겁니다. 자, 그래서 가까이 있는 거는 크게 인식되고 멀리 있는 것은 작게 인식이 된다라는 원칙이 투시법인데, 그래서 어떤 이런 휴지, 자, 티슈, 티슈를 빼는 이런 상자가, 상자가 있었을 때 이 부분은 조금 더 가까이 있다는 얘기죠. 여기 티슈 상자가 하나 있었는데 이 부분이 어, 자, 자, 카메라를 보시는 분들 이렇게 된 거죠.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이 카메라로부터 가까이 있기 때문에 훨씬 카메라와 가깝죠. 이 부분은 멀죠. 그러니까 가까, 가, 이건 원래 같은 길이란, 길이란 말이에요. 같은 길이지만 눈에, 카메라에 가까이 있으면 당연히 커 보이죠. 왜냐면 이 각도가 크기 때문에. 얘는 각도가 작기 때문에 작아 보이죠. 그래서 멀리 있는 게 작아 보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티슈가, 티슈 박스가 이렇게 더 연장된다고 쳤을 때는 이런 철길 같은 모양이 되게 됩니다.
멀어질수록 이 길이는 작아 보인다. 왜? 우리 눈에 들어오는 망막을 차지하는 면적이 좁기 때문에. 이게 투시법의 기본 원칙이에요. 투시법의. 음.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런 입체물을, 입체물을 이제 그 종이에 옮길 때 원칙이 있는데, 종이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이런 사물이 있어요. 이 사물을 종이에 옮길 때는 이렇게 옮긴다고 쳐요. 이렇게. 여기 옮겨야 되는데, 옮길 때 중요한 거는 공간상에서, 공간에서의 이 종이라고 그러면 조금 그렇고요. 화면이라고 그러죠. 화면. 내가 그리고자 하는 화면의 세로, 공간의 수평은 화면의 가로라는 뜻입니다. 가로라는 겁니다. 즉, 이 하트를 그릴 때도, 이 하트를 스케치북으로 옮길 때도 이게, 이, 이게 수직이면은 이 종이에서, 종이에서 세로란 얘기예요. 어, 그 다음에 수평, 수평선에서, 수평선, 이게 수평이면은 그게 이거죠. 그래서 이 기울기를, 이 기울기를 여기다 옮긴다 할 때는 이게 수직선, 수평선에서 저 기울기를 만들어내게 되죠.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런 주요 기울기들이 몇 개 있겠죠. 몇 개. 그러면은 하트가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네. 중요한 것은 가로 세로가 수직이 세로고 수평이 가로다라는 점입니다. 일단 이 정도까지만 하고, 어, 이 R값, 오늘의 핵심은 R값이었는데요. 최소한 원을 아, 아까처럼 하나, 둘, 셋, 한 네 개 정도의 원을 직접 종이에 그려, 그려보면서 이 하트를 옮겨 그리세요. 자, 일단 꺼주세요.